안녕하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동영상 편집 및 촬영 책을 출간을 했어요. 그런데 이제 그 책에서 사실상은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CC 책이고요. 프리미어를 이용해서 동영상을 편집을 하고 또 카메라까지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의 종류 및 촬영 기법도 약간 다뤘고요. 그 책을 펴냈어요. 여기 이제 목차를 보면은 대충 내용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몇 번 여기다 넣으려고 넣을까 말까 넣었다 뺐다 하다가 결국은 VR 기능은 빼고 다 집어넣습니다. 2015년도에 제가 갤럭시 4 줌 2를 가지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이 갤럭시 줌 4가 이게 상당히 2015년도니까 뭐 지금 2021년도잖아요. 6년 전에 쓰던 이제 스마트폰입니다. 이게 굉장히 무거워요. 굉장히 무겁습니다. 이게 이제 광학 렌즈거든요. 광학 줌 10배 줌인가 20배 줌인가 두껍고 무거워 가지고 하도 떨어뜨려서 기스도 많이 났고, 왜 지금 갤럭시 4 이 줌 2를 얘기를 하느냐, 이게 360도 촬영 기능이 있어요. 그때 아마 증강현실 VR 해가지고 막 굉장히 유명한 막 시끌벅적 할 때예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제가 이 유튜브 동영상 편집 및 촬영 책을 이제 마지막에 이 360도 사진을 영상을 집어넣으려고 이걸 꺼냈는데, 이게 이제 한 6년 동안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안 돼요. 키면은 하얗게 돼가지고. 그래 수리를 하려고 그랬더니 20만 원이 넘어 들어간대요. 아, 이거 <laughs> 쓸 것도 아닌데 수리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360도 촬영하는 카메라가 또 있어요. 이게 또 와이파이로 연결되는 수가 있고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틀려요. 블루투스로 연결해야 될 때도 있고, 지금은 블루투스로 연결을 먼저 한 다음에 와이파이를 해야 되는 수도 있고, 이게 블루투스하고 와이파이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카메라고요. 액정 없는 액션 캠 같이 스마트폰하고 이렇게 이제 블루투스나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페어링을 시키는 거죠. 그래서 스마트폰 화면을 보고 촬영을 하는 거예요. 물론 스마트폰이 없어도 촬영은 됩니다. 그러나 스마트폰으로 봐야 이게 촬영되는 걸 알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 저 책에다 이제 이 내용을 좀 삽입을 하려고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스마트폰에 화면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여기 나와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. 요게 이제 이게 360도 카메라입니다. 지금 스마트폰 연결한 거고, 이쪽 컴퓨터가 i7 870 시스템인데 여기는 죽어도 안 돼요. 자, 이렇게 이제 아마 여기 앞뒤로 카메라가 찍히니까 이게, 자, 이거 보세요. 손을 이렇게 손으로 움직이면 이게 360도 이 가상현실, 증강현실 뭐 한동안 뭐 붐이 일어났다가 사실 <laughs> 요즘은 뭐 별로 쓰지도 않고 어쩌다가 이게 뭐 할 거나 뭐 있어요. 저는 이제 상업적으로 사진을 찍어서 인쇄를 해서 판매를 하니까 사진은 많이 찍지만 동영상 자체는 거의 안 찍었는데, 이제 뭐 유튜브에 자꾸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이제 동영상을 찍게 됐고, 이제 이게 요게 이제 요 카메라로 이렇게 여기 스마트폰을 보면서 이렇게 움직이면 360도 촬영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되고, 이제 이거를 이제 스마트폰으로 옮겨 가지고, 이거 이제 프리미어에서 편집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컴퓨터가 사양이 딸려서 그냥 웬만한 건 편집이 됩니다. 되는데 지금 여기 이제 프리미어에서 이 VR 영상을 편집하려면 사양이 상당히 좋아야 되고, 컴퓨터 사양 자체는 이게 나쁘지가 않아요. 근데 그래픽 카드를 대충 한 100만 원짜리를 써야 돼요. 이것도 웬만한 건 다 돼요. 되는데, 자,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3D, 아니, 3D가 아니고 이거는 VR입니다. 360도 영상인데, 여기다 자막을 넣으면 이 자막을 <laughs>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. 이걸 편집하려면은 이게 하드웨어 가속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게 안 돼요. 하드웨어 가속이 안 돼 가지고 이게 안 돼, 할 수가 없어요. 하드웨어 가속이 뭐냐? 그냥 이 영상도 아니고 동영상에다가 360도 영상이니까, 그리고 지금 이게 4K는 아니지만 2.5K 영상이에요. 이 카메라가 2.5K로 지금 현재 촬영한 영상인데, 이 그래픽 카드가 성능도 좋고 비디오 램이 한 8기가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8기가만 돼도 한 100만 원대, 비디오 메모리가 한 9기 10기가 뭐 이상 돼버리면 뭐 100 몇십만 원씩 돼버리니까 그래픽 카드 한 개에.
물론 뭐 게임 최고 사양의 게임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비싼 그래픽 카드를 뭐 쓰긴 쓰는 모양입니다만, 저는 뭐 컴퓨터 자격증도 한 10개씩 떼고 컴퓨터 책도 수십 개씩 권 썼지만 게임이라고는 옛날 그 도스 게임 슈퍼마리오 몇 번 해본 게 다예요. 뭐 게임이라고는 일치 않으니까. 지금 여기 이게 1기가입니다. 1기가. 이 그래픽 카드 비디오 램이. 이 컴퓨터만 가지고도 뭐든지 다 하는데 오로지 360도 영상, VR 영상 편집이 약간 제약이 따르고, 지금 2.5K 영상인데 불러와서도 편집을 했어요. 해가지고 자 이제 요건 안 되니까, 이거는 뭘 하고 싶어도 안 되니까 이거 빨갛게 나와서 안 돼요. 그래서 그냥 렌더링을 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. <laughs> 이게 이제 프리미어에서 자막을 이렇게 넣었는데 요 360도 영상으로 해버리니까 이거를 좀 어떻게 피든지 넓히든지 뭐를 해야 되는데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그대로 했더니 이렇게 나와요. 자, 3D 영상이고, 아니, 이게 증강현실 뭐 아주 유명했잖아요. 얼마 전부터 이거. 그래도 글씨로 이렇게 넣으니까 <laughs> 이렇게 나오긴 나오네. 이게 360도 영상이니까 제가 이제 스마트폰 보면서 카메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예? 자, 뭐 이렇게 해도 뭐 되긴 되겠네요. 되는데, 이거 이제 처음에 나왔을 당시에 이런 영화나 뭐 이런 화면이 나오면 굉장히 신기하고 그랬지만 지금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. 이게 사실상 실질적으로 실생활에서는 이게 쓸 일이 없어요. 이게 뭐 그냥 좀 신기하다 이것뿐이죠. 그래 어쨌든 간에 이제 이 VR이라면 VR이 이제 가상현실이잖아요. Virtual Reality, VR 영상, 이거를 이제 책에다 집어넣으려다 이제 결국 못 집어넣었는데, 그래도 여기 지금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요. 글꼴 애니메이션 만들고 동영상 편집 효과, 인트로, 뭐 포토샵하고 해가지고 뭐 동영상 배경 바꾸는 것까지. 동영상 배경 바꾸는 것이 크로마키예요. 그리고 이제 사운드 4K, 8K까지 하고 이 액션캠까지 했는데 이 VR 영상은 다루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VR 영상은 내가 시간 날 때 약간만 틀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. 약간 이제 VR 영상 시퀀스 만드는 방법, VR로 이제 처리하고 VR로 내보내는 방법. VR로 내보내야 이렇게 나오지요. VR로 안 내보내면은 그냥 이상한 일반 영상이 돼버리죠. 이거는 내 시간 날 때 다시 한번 강좌를 만들어 올리고요. 오늘은 여하튼 제 책을 지금 팔리기 시작하니까 제 책을 구입하신 분들이 이제 볼 겁니다. 보면은 VR 영상은 그 책에서 못 다뤘고, 어차피 제 책에 이제 제 그 인터넷 창 웹브라우저 주소 표시줄에 가나출판사.kr 치고 이제 들어오면은 제 여기 블로그에 가면 뭐 4,000한 몇백 개 그 포스트가 있고요. 유튜브에도 뭐 동영상 헤일 수 없이 많이 있고, 출판사 하면은 이게 지금 작년 한 해 동안에 펴낸 책이고요. 이건 올해 이제 나온 처음 나온 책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쇼핑몰도 운영하니까 쇼핑몰에 오셔서 필요한 거 있으면 뭐 하나씩 사주시면 감사하고요. 어쨌든 그 제 책에서 다루지 못한 VR 영상은 제가 보충으로 따로 만들어서 올리고, 오늘은 VR 카메라, 그러니까 혹시라도 갤럭시 줌 4, 갤럭시 4 줌, 요거 갤럭시 4 줌 2, 이게 360도 촬영이 되는 카메라예요. 이게 되는데 지금 아마 구할 수가 없을 겁니다. 이거 뭐 20만원 달라는데 20만원이면 요즘 뭐 이거보다 뻗지고 더 막 2K, 4K 나오는 이 360도 카메라 있는데 이거 쓸 필요가 없지요. 그래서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, 정상적이라면은 그래픽 카드만 한 100만원짜리를 가져야 된다, 이렇게 하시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저같이 이렇게 하면 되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건 뭐 별로 의미가 없어요. 그냥 신기하다 이것뿐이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